이건 말 그대로 교과서 이론일 뿐이고 나 개인적으로는 모든 수능 문제는 얘로 풀린다고 주장하는 사람이야. F의 역함수가 gx라고 문제에 나와 있다 합시다. 대다수의 문제가 다 그래요. Fx의 역함수를 gx라고 할 때. 이 얘기는 fx가 일단 몇 대 몇 대응은 보장이 된 거죠. 근데 1대1 대응을 정의역과 치역의 관점으로 얘기하면 f1이 2가 나오는 그런 x값은 1밖에 없다라는 뜻이 1대1 대응의 뜻이에요. 그러니까 함수값이 나왔다 해요. 역함수가 존재하는 원함수에 대해서. 그러면 f 누군가가 답이 나오면 그렇게 나오게 만들어주는 누군가인 정의역은 한 개밖에 없다 해요. 그러면 이 역함수가 gx라고 할 때 제일 많이 쓰는 연산이야 우리가. 이 원함수와 역함수를 합성하면 뭐가 나오게 돼 있죠? Y는 x라는 항등함수가 나오게 돼 있다라는 거. 요거 반드시 기억해 놓으시고 요까지가 역함수 미분을 하기 위해 필요한 전반적인 과정이야. 그리고 역함수 이론을 설명을 하면 자, 이건 바로 그냥 예를 할게요, 선생님이. 그럼 필요한 사람들은 옆에 정리하면 돼, 요것만. Fx는 아 근데 이렇게 하자. 정리하지 마. 뭐하러 정리하니? 그냥 내가 푸는 거고 참고는 걔를 하면 되는 건데. 필요한 것만 fx가 x세제곱 더하기 x제곱 더하기 x라고 합시다. 이놈의 역함수를 gx라고 할 때 f의 inverse x를 gx라고 할 때 g prime 3을 구해달라. 이런 질문이야. G prime 3을 구해달라. 그럼 이게 방법이 두 가지인데요. 개념처럼 할 때는 이 두 가지를 다 공부해 놓는 게 필요하다야. 첫 번째 풀이 뭐냐 하면 직접 역함수를 구해서 미분한 다음에 3을 넣어보자가 방식이야. 직접 역함수를 구해서. 그럼 내가 지금 앞에 설명했지만 역함수를 구한다는 건 이게 원함수가 y는 x세제곱 더하기 x제곱 더하기 x잖아요. 당연히 문제에 역함수가 있다고 써있긴 하지만 배우는 중이니까 제가 증가함수 맞나? 얘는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야 음수야? 양수. 그러면 증가함수일 수 있는 거지 감소는 절대 안 되죠. 왜냐하면 최고차항의 계수가 양수인 모든 다항함수는 우상향하게 돼 있다. 그림이 오른쪽 끝으로 올라가요. 그런데 이게 1대1 대응이 되려면 계속 올라가야 되는 거죠. 그럼 얘는 무슨 가함수가 가능할 때? 증가함수가 가능할 때 1대1 대응이 되겠죠. 그럼 이게 증가함수인지 아닌지 어떻게 밝히지? 그걸 다 미분으로 하지 않습니까? 무슨 prime x가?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0 이상인지를 밝혀주면 되는 겁니다. 맞죠 얘들아? 그럼 미분을 해보자. 3x제곱 더하기 2x 더하기 1 이렇게 하면 이 도함수가 몇 차 함수가 되죠? 이게 항상 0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건 절대 부등식인 거죠. 그림이 이렇게 뜨는지 아니면 중근까지는 되는지 그걸 지금 묻고 있는 거다. 그럼 얘에 대한 무슨 별식을 써보면 돼? 근데 b-제곱 마이너스 ac 하니까 음수 나오는 거 확인되죠? 그럼 그림이 이렇게 뜨는 거 맞죠? 그럼 모든 실수에 대해 접선의 기울기가 양수란 얘기죠. 그 얘기는 무슨 가함수이다? 증가함수이다라고 판단이 된다고. 그것도 우리가 할 일이 생길 테니까 또 증가함 가면 우리가 해요. 그 짓을 초월함수로 한다. 그러니까 요거는 기억을 해놓으시고.
그럼 어쨌든 얘는 증가함수인 거 확인됐지? 그러니까 당연히 몇 대 몇 대응이죠? 그럼 무슨 버스가 존재하는 거지? 인버스가 존재한다. 자, 첫 번째 방식은 역함수를 직접 구합시다. 그럼 y 대신에 누구를 넣고요? X. X 대신에 누구를 넣어요? 그럼 y 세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 자, 이게 역함수 맞아요? 틀려요? 맞죠? 다만 아직 뭐가 안 돼 있지? 즉 gx로 정리를 못했을 뿐이에요. 저걸 y는 뭐뭐뭐꼴로 정리하면 gx가 되는 거다. 근데 이게 정리가 되나? 원래 안 되나요? 되긴 돼. 어떻게 하죠 그러면? 아니 되긴 되는데 모른다 뭐야. 이걸 3차 완전제곱식으로 바꿀 수 있다면 돼요. 그러니까 하나 또 예를 들게요. 오늘만 이 얘기할 수 있다고 진짜. 한 번만 보자고. 이게 원함수야. 몇 차 함수? 2차 함수. 근데 요렇게 하면 1대1 대응이 돼요. 몇 대 몇 대응이 된다? 그럼 역함수 구할 수 있는 거 맞지? 그러면 요게 일단 역함수인 거 맞죠? 그리고 얘는 근의 공식을 유도해 나가는 과정에 따라 완전제곱으로 정리할 수가 있어요. 여기에 더하기 뭐분의 1하고요? 이렇게 해버리면 얘가 뭐 마이너스 y 더하기 2분의 1의 제곱하고 마이너스 4분의 1이 되니까 얘를 넘기고 이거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에서 얘에 따라 부호만 맞춰주면 됩니다. 그러니까 완전 제곱식으로 정리할 수 있느냐가 관건이야. 그럼 얘는 완전 제곱이니까 돼요. 그럼 이건 완전 몇 제곱으로 정리해야 돼? 그게 3차 방정식의 근의 공식을 유도하는 과정이에요. 원래가. 그 정도로 고난도 과정이야. 그러니까 그냥 축약해서 얘기하면 모른다가 정답이에요. 우리는. 알겠죠? 그러니까 이것도 여기에서는 그냥 못 구합니다. 그렇게 얘기하는 게 맞아. 그러니까 역함수 미분법을 새로 강의하는 거겠죠. 역함수를 구하고 미분할 수는 없으니까. 그러면 방법이 뭐냐? 원래 이 문제는 이 문제에서 묻는 내용이 이거겠죠. 이 역함수를 y는 gx라고 하잖아요. 이해하지? 여기에서 얘를 미분한 다음에 x 대신에 3을 넣어달라죠. 그럼 그 말은 prime을 구하고 3을 넣어도 되는 거지만 dy dx를 구하고 x 대신에 3을 넣어도 되는 거겠죠. 맞죠? 이때 니네가 유념해야 되는 게 요 y라고 쓴 문자 있죠. 이 y가 역함수의 y야, 원함수의 y야? 역함수의 y라는 사실이에요. Y는 gx라고 이미 썼습니다. 알겠지? 그러면 니네가 요걸로 구분을 해줘. 지금 내가 여기에 설명한 y는 노란색의 y야, 하얀색의 y야? 하얀색의 y를 얘기한다는 거예요. 역함수에서의 y. 알아들었지? 그럼 나는 이 하얀색에서 뭘 구하면 된다는 거야? Dy dx를 구하면 된다는 거예요. 그게 g'(x고요. Dy dx. 그러면 여기나 여기나 누구에 관해 미분을 해야 돼? X에 관해 미분을 해야 돼. 그런데 니네가 봐도 x가 많아, y가 많아? 그러니까 x에 관해 미분을 못한다가 아니라 좀 귀찮아진다는 거예요.
여기도 x에 관해 미분하면 뒤에 dy, dx, dy 이렇게 붙여줘야 되니까. 이해하죠? 그러니까 작전상 x에 관해 미분이 아니라 y에 관한 미분을 먼저 하자는 겁니다. 알아듣죠? 그럼 여기도 y, y, y니까 y에 관해 미분은 편할 거 아니에요. 그럼 나는 일단 여기에서 뭘 구하자가 내 주제인 거죠? Dx, dy를 구하자가 주제가 되는 거야. 그리고 얘를 분수처럼 작동시켜서 dy, dx 분의 1이라고 해도 성립을 한다라는 게 니네 교과서에 정리되어 있는 역함수 미분법의 이론이야. 실제 니네 교과서의 역함수 미분법은 얘만 써 있어요. 이걸 이용해 문제를 푼다. 그걸 설명을 하는 거야. 근데 이건 말 그대로 교과서 이론일 뿐이고 나 개인적으로는 모든 수능 문제는 얘로 풀린다고 주장하는 사람이야. 그러니까 실전 풀이는 얘로 합니다. 근데 이해는 한번 해보자 이거죠. 자, 여기도 누구에 관해 미분하자? Y에 관해 미분하자. 근데 y예요, x예요? 그럼 음함수 미분을 가하면 되겠죠. 그럼 일단 x에 관해 미분하는 척하면 1이지. 그리고 뭐라고 써주면 돼? Dx, dy는 여기도 다 y에 관해 미분을 하자는 건데 그럼 편하죠, 이거는. 그럼 미분해봐요. 3y제곱 더하기 2y 더하기 1 이렇게 나온다 이거야. 근데 내가 정작 필요했던 건 dx, dy야, dy, dx야. 그러니까 걔는 따라해봐. 성질에 의해서 분수처럼 뒤집어도 된다는 거예요. 알아들었지? 그럼 이제 이 새끼를 뒤집어봐. 그럼 나한테 필요한 뭐가 나오죠? Dy, dx. 맞지 얘들아? 이때 또 질문. 얘가 역함수의 y야, 원함수의 y야? 역함수의 y입니다. 바꾼 다음에 xy를 얘기하고 있는 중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역함수의 y예요. 얘가 gx예요. 알아들었어요? 그러면 어쨌든 얘를 뒤집으란 얘기인 거 맞죠? 그럼 뒤집어요. 3y제곱 더하기 2y 더하기 1분의 1 맞지? 이제 이게 dy dx인 g'x가 나온 거 맞죠? 그리고 거기에 뭘 대입하면 돼요? 그럼 여기다 이제 y 대신에 3을 싹 박아주면 되는 거죠? 그게 문제라는 거예요. 뉴턴은 어떤 측면에서 앞서 나가냐 하면 미분을 하면 어차피 단일 문자야. 그러니까 g'3 하면 미분한 결과에 3만 넣으면 돼요. 근데 라이프니츠의 단점은 그 x에 관한 식이 안 나올 수가 있어요. 이렇게. 알아들어요? 그런데 여기는 한 고비만 넘어가면 된다는 거야. 여기에서 x 대신에 3을 넣어라가 뜻이야. 이 g'3이라는 건. 근데 x가 안 보여. 그러면 x가 3일 때 y 값이 얼만지만 얻어내면 된다는 거예요. 아까 우리가 원에서 접선의 기울기 구할 때 xy 좌표를 동시에 넣은 것처럼 그렇게 이해를 하면 된다고. 근데 어차피 얘가 몇 대 몇 대응이니까 찾기가 어렵지가 않다는 겁니다. 하나밖에 없으므로. 그럼 걔는 여기다 넣어야 된다는 거야.
더 이상 얘 미련을 가지면 안 된다는 거지. 얘는 끝난 식이에요. 원함수라고. 지금 난 역함수를 다루고 있고. 알겠지 얘들아? 그럼 역함수에서 누가 3이야? 그럼 여기다 3을 넣어주면 돼. 알아들었지? 그때 이 튀어나오는 y값은 몇 개뿐이다. 그 다음부터는 우리가 조립제법 하듯이 찍어내면 돼요. 그럼 얼마 넣으면 성립해요? 1. 그렇게 얻어낼 수 있는 숫자를 줍니다. 문제에서 항상. 그럼 y가 얼마일 때 x가 3이라는 식이 나오는 거라고. 그럼 y가 얼마일 때라고? 그럼 여기다 얼마를? 이제 답이 나오게 되는 거예요. 그럼 정답이 뭐분의 뭐가 된다? 6분의 1이 된다. 이게 이 문제의 풀이 방법입니다. 근데 이거는요, 증명형 문제를 위해서 이렇게 푸는 걸 기억을 해놓자는 거야. 실전 가서 이렇게 풀면 다 뭐라고 할 거야, 선생님이. 이건 말이 안 돼. 그러면 단답형 주관식이나 객관식은 어떻게 푸냐? 걔는 요걸 이용해서 그럼 같은 문제를 한번 더 해볼게. Fx가 x세제곱 더하기 x제곱 더하기 x예요. 이놈의 역함수 있다고 아까 증가함수인 걸로 증명했죠. 자, 그럼 그 역함수를 gx라고 할 때 f circle 무슨 x는? Gx는 뭐가 된다? X가 된다. 이걸 이용을 하자고. 그리고 어차피 얘랑 얘랑 같으니까 양변 미분해도 같은 겁니다. 그럼 얘는 미분이 그냥 미분, 합성함수 미분. 그러니까 앞에 합성함수의 미분을 먼저 배우는 거고. 그럼 얘 미분하면 뭐 prime? 이게 겉미분이죠. 그리고 gx 곱하기 g prime x. 나한테 필요한 게 여기 있죠. 그게 우변 미분하면 1이에요. 그래서 이런 논리가 성립을 해요. 역함수의 도함수는 원함수의 도함수의 역수관계로 간다는 거야. 얘를 1로 나눠주면. 알아들었어? 그러니까 나눠주면 역수관계라는 걸 우리가 이용해서 문제를 풀게 된다고. 고난도 문제들은. 알았지? 근데 그냥 여기에서 답은 나와. 자, 할게. G prime 얼마 구하는 중이야? 그럼 내가 여기 x 대신에 3을 넣은 거 맞죠? 그럼 여기도 3을 넣어줘야 되겠죠. 아, 참고로요. 식이 이렇게 섞여 있을 때는 역함수의 x와 원함수의 x를 구분하는 게 아니죠. 그냥 다 같은 x입니다. 같은 좌표 평면상에 그리는 거라고요. 알겠지? 그럼 여기 g 얼마가 나오지? 3. 이 과정이 아까 우리가 여기 추정했던 짓을 똑같이 하게 되는 거예요. 이해했어? 그럼 g 얼마가 3이 얼마인지 궁금한 거 맞죠? 근데 이 g가 f 인버스죠? 그럼 f 무슨 모가 얼마 되는? 이 네모 역시 1대1 대응이므로 하나밖에 없다. 그럼 얘가 얼마가 되는? 그런 x는 1밖에 없다라는 걸 알게 된다고. 알겠지? 그럼 이제 여기를 얼마로 도배하면 되는 거야? 1. 그럼 나는 무슨 prime 1을 이용해? G prime 3을 구하게 된다 이거죠. 알겠죠? 그럼 얘만 미분하면 되는 거 맞지? 이건 역함수 미분이야, 원함수 미분이야? 그게 잘 보면 비슷해요, 과정이.
문자만 바뀌었을 뿐이지. 그럼 이거 미분해봐. 2x 더하기 1인 거 맞지? 걷다 얼마 넣으면 돼? 1. 그럼 6 나오죠? 그럼 6 곱하기 내가 구하는 답이 1인 거 맞죠? 그러니까 답이 뭐분의 1이? 6분의 1이 나온다. 이런 원리야. 얘는 조금 이해도가 더 낫죠. 조금 낫다고요. 문제 푸는 게. 어차피 각각 구해서 나눠버리면 되는 거니까. 알아들었죠? 우린 실전은 요 방법으로 푼다 했습니다. 근데 요것도 기억은 해놓으세요. 필요한 사람은 정리해놓고.